아무것도 없잖아.
그동안 살면서 나의 가벼운 고통을 어루만져 준 것은 주로 무엇이었던가? 친구들과의 대화였다. 마음이 잘 맞는 친구들과 만나 이런저런 잡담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울한 기분이 날아가는 일은 얼마든지 있었다. 위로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잡담을 나누는 친구들은 그저 돌아가며 자기 이야기를 할 뿐이다. 내가 만드는 노래는 일종의 잡담인 것이다. 거기에 담은 나의 마음이 누군가의 마음에 가닿아 공명하면 그는 내 노래에 위로받았다고 느끼는 것이고 말이다. 공연을 할 때나 친구들을 만날 때나 내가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다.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이 즐거운 시간을 가진 뒤 좋은 기억을 안고 집에 돌아가는 것 말이다. 친구들의 모임에서는 모두가 평등하게 대화를 나누는 반면 공연장에서는 공연자가 관객에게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들려줄 뿐인 것 아니냐고 묻고 싶은 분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적어도 내가 무대 위에서 겪은 공연들은 그런 일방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 나는 미리 연습한 대로 노래를 하지만 한편으로는 매 순간 관객들의 눈치를 살핀다. 그들은 표정과 몸짓과 박수와 목소리를 통해 자신들의 감정을 내게 전해준다.
하나, 둘, 존나 뛰어!
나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따라 그 다음 순간에 해야 할 행동을 결정한다. 똑같은 노래라 해도 가만히 서서 차분히 부르기도 하고 혹은 무대를 휘젓고 다니며 활기차게 부르기도 한다. 그러고 나서는 다시 그들이 어떤 기분이 되었는지 둘러본다. 그런 과정의 반복이다. 그것은 분명 대화다. 우리는 분위기가 어색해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 무리 중 누군가 소외되거나 상처받거나 지루함을 느끼는 것도 피하고 싶다. 그저 매 순간 즐겁기를 바랄 뿐이다. 물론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많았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에도 친구들과 함께 지혜를 모으고 나면 분위기는 다시 화기애애해지곤 했다.
어렵고도 어렵구나. 하지만 오늘 밤엔 잠을 자자 푹 자자. 사람의 마음이란 어렵고도 어렵구나. 하지만 오늘 밤엔 잠을 자자 푹 자자. 감사합니다.